안녕하세요. cherryB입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종이를 잘라서 그리고 또 자르고 이 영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타임랩스로 촬영을 했어요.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은 도토리와 밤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걸 만들고 있는 이유는 저희 비비님들 요청 댓글 중에서 가을 다꾸를 해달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서 한번 어떻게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가을스러운 먼슬리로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알갱이가 조금 커서 자를까 생각도 했지만 체리픽 diary에 있는 칸은 조금 작아서 칸에 맞추긴 어려워서 커피로 염색했던 종이를 배경지로 붙여봤습니다. 원래는 모빌처럼 길게 늘어지게 붙이는 것이 계획이었는데 쓸 칸도 너무 작아지면 쓸 수가 없으니까 꽉꽉 이렇게 옮겨가며 붙여줬습니다. 이 볼빵빵 시리즈 아이들을 붙여주고 싶어서 꺼냈는데요. 공간이 협소해서 다 붙여주긴 어려울 것 같고 다람쥐 두 마리만 붙여주기로 결정하고 이렇게 조금만 옮겨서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하나씩 만들어 잘라 붙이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예쁘게 꾸며보고 싶어서 이렇게 노력해서 만든 거니까 예쁘게 좀 완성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렇게 두 마리 다람쥐를 공간을 만들어서 붙여주고 이렇게 붙인 후에는 한 칸씩 먼슬리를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꾸며주기에 앞서서 일요일만 빨간색 스티커로 숫자로 날짜를 표현을 해줬고요. 나머지는 핑크색으로 튀지 않게 붙여줬습니다. 그런데 30칸을 만든 것은 아니라서 한 칸에 두 개의 날짜를 붙이는 공간도 있을 거예요. 이 조각이 너무 크다 보니까 커피 염색한 종이가 다 가려졌는데 그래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의 첫날은 제가 성경필사를 결심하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하루에 조금씩 꾸준히 성경을 써보자라는 결심을 하고 11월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도 갖고 성경도 써보자 이렇게 다 마음을 다잡으면서 시작을 했고, 제가 만든 캐릭터의 저작권 등록증이 나와서 이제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봤습니다. 이사 준비랑 좀 겹쳐서 미뤄지고 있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날은 엄마랑 같이 이사갈 집도 둘러보고 필요한 것들을 하고 온 날인데요. 오랫동안 이사를 안 하다 보니 챙겨야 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은 너무나 피곤했는지 또 쉬는 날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요즘 너무 자주 피곤해서 휴식이 필요한 시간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이 스티커들 혹시 뭔지 아시겠나요? 바로 모동숲의 캐릭터들인데요. 모동숲이 업데이트 되어서 요즘 게임을 가끔 즐기기는 하는데 너무 재미있게 업데이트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비비들 중에서도 모동숲을 하는 분들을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드디어 500명이 넘은 구독자 때문에 이벤트를 열었던 날이어서 이렇게 기록을 해줬고요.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드로잉이나 컴퓨터 또 드로잉하는 그 프로그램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지금 열심히 공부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열심히 했던 날이어서 기록을 해줬고요. 지금 사용한 이 모동숲 스티커는 헤어도러블 2 언박싱을 한 날이어서 상자들만 사용을 해줬습니다. 중복이 없어서 좀 기뻤던 그런 언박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줬고, 다음 날은 생일 축하 파티가 있었던 날이어서 이렇게 케이크를 사용을 해줬어요. 이날 스페셜 데이라고 해서 인스타 사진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라에서 받은 봉투로 이렇게 다꾸를 해서 모쿠다꾸에 소개도 되었던 페이지예요. 그래서 다이소 이 스티커들을 가지고 모자도 씌워주고 케이크도 사용해서 이렇게 생일 특별한 날을 먼슬리 칸에다가 꾸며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도 스테들러 체험단에 당첨을 돼서 협찬을 받고 다꾸를 하게 돼서 좋은 날의 연속이 이렇게 꾸며졌네요. 싸이월드 추억하면서 했던 다꾸 기억나시죠? 그리고 다음 날은 빼빼로 데이였는데 엄마께서 빼빼로 데이 아몬드 맛이랑 하리보 이런 달달한 것들을 선물로 사주셔가지고 이렇게 다꾸를 했었어요. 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엄마가 최고라고 이렇게 기록을 해줬습니다. 요즘 웬만하면 외출을 삼가하고 있는 시기인데요. 이날은 특별히 이전에 함께 일했었던 차장님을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밥도 먹고 오랜만에 일상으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다음 날에는 제가 사랑하는 제자로부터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스페셜하다라는 느낌으로 기록을 해줬는데요. 무려 체리 립밤이어서 <laughs> 기분이 더 좋아서 이렇게 기록을 해줬습니다. 또다시 등장한 이 모동숲 스티커는 스테들러 체험단 두 번째 다꾸를 하면서 모동숲에서 새롭게 나온 이 캐릭터들을 그림으로 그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커로 붙여서 표현을 해봤고요. 일러스트를 처음 사용해 보다 보니 스티커를 제작하는데 칼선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업체로부터 수정 요청을 계속 받아서 수정하고 또다시 보내고 하는 작업들을 반복했던 날이어서 이렇게 빗물을 눈물 삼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이전에 일했던 사무실 사람들을 만나러 외출했던 날이어서 이렇게 방문 기록도 해주고 오랜만에 간 스타벅스 커피도 마음에 들어서 커피 스티커도 사용했어요. 다음 날은 제가 좋아하는 키를 구매할 수 있었던 오픈 날이어서 이렇게 키를 붙여서 get했다는 <laughs> 인증을 꾸며줬고요. 다음 날에는 요소수 때문에 지금 곤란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저 역시 차량이 요소수 차량이어서 이날 어렵게 요소수를 수혈해서 넣었던 날이어서 기록했습니다. 엄마 아빠랑 외식도 오랜만이어서 이날 기록을 해줬는데 엄마가 좋아하시는 옹심이를 먹으러 갔던 날이어서 한번 꾸며봤습니다. 얼른 코로나가 끝나야 다들 자주 만나볼 텐데 말이에요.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완성된 다꾸가 보이셔서 놀라셨죠? 사실 이 마지막 줄을 이렇게 열심히 꾸미고 있었는데 나중에 마지막 칸을 채우고 나니 배터리가 없어서 꺼진 카메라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주간에 꾸미는 <laughs> 영상이 날아가 버렸는데요. 그래도 특별한 방법 없이 똑같이 진행을 한 거라서 살려서 계속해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전체 컷을 보다 보니 조금 밋밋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마테를 가지고 왔는데요. 얇은 마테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밋밋함을 없애줄 색깔 쨍한 갈색 마테를 선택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붙여주고 있습니다. 미리 붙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번거롭지만 스티커들 아래로 다 깔아서 이렇게 위아래 한 줄씩 붙여줬습니다. 자꾸만 특별함을 찾다 보니 이렇게 네모칸이 아닌 다른 칸에다가 먼슬리를 꾸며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이렇게 새로운 먼슬리를 해볼 계획이에요. 아이디어 있으시면 또 저한테 제공해주시면 열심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 요청과 저의 특별함이 더해진 새로운 먼슬리 촬영이었고요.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보여드리지 못한 영상의 가장 큰 이슈는 체리픽 diary를 시작했다는 내용인데요. cherryB표 정사각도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다시 재미있는 다꾸 영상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